이미지 원본 보기 OSEN는 박판석 기자, 천만을 넘어서 신기록을 향해 달려가는 영화 신과 함께 인과 연, 이하 신과 함께 2는 화려한 컴퓨터 그래픽과 매력적인 캐릭터 그리고 반전이 어우러진 영화다. 정유안은 신과 함께 2에서 주연 배우 하정우의 아역인 어린 강림 역을 맡아서 동생에 대한 질투심과 아버지에 대한 원망을 담은 연기를 설득력 있게 펼쳐냈다. 잘생긴 외모가 아닌 연기력으로 보여주고 싶다는 정유안은 20살 나이에 어울리지 않게 진지한 배우였다. 정유안은 최근 OSEN과 인터뷰에서 신과 함께 2 천만 돌파에 대한 소감을 전했다. 정유안은 제가 천만 영화에 출연했다는 것이 영광이다 라며 천만 영화에 함께 할 수 있어서 김용화 감독님에게 감사하다 라고 했다. 어린 강림은 뛰어난 감정 연기로 인해서 호평을 받았다. 정유안은 한 대 때려주고 싶을 정도로 얄미운 모습으로 어린 강림을 완벽하게 소화했다. 그는 영화를 본 관객이 기억할 수 있는 연기를 한 것 같아서 뿌듯하다 며 재촬영을 해서 제가 연기를 다듬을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한다 고 밝혔다. 이미지 원본 보기 신과 함께 2 속 어린 강림은 승부욕의 화신 그 자체였다. 어린 강림을 연기한 정유안은 어떤 성격일까? 정유안은 최근에는 순리대로 가는 게 너무 편하다고 생각한다 며 과거에는 실수를 하지 않고 완벽하게 하려고 생각을 많이 했다. 주변 사람들이 생각에 얽매이지 말라는 말을 해줘서 조금씩 바꿔나가고 있다 고 설명했다. 풍부한 감정 연기뿐만 아니라 정유안은 잘생긴 외모로 많은 주목을 받았다. 정유안은 꽃미남이라는 이야기를 많이 듣는다 라며 올해는 성년이기 때문에 연기적으로는 성숙함을 보여줘야 한다고 생각한다. 외모에 대한 평가는 언제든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외모보다는 연기력을 키우려고 노력하겠다 고 각오를 전했다. 정유안은 신과 함께 2에 이어 현빈과 함께하는 영화 창궐, 웹드라마 탑매니지먼트 등 활발한 활동을 예고하고 있다. 정유안은 창궐 현장에서 현빈이 잘 챙겨주고 많은 것을 알려줬다. 배울 게 정말 많은 선배다. 롤모델이다. 라고 밝혔다. 이미지 원본 보기 천만 영화 출연으로 배우로서 새로운 이정표를 세운 그의 목표는 무엇일까? 정유안은 10년 뒤에는 이름만 이야기해도 아는 배우가 됐으면 좋겠다. 라며 1. 0년 동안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해야 그 정도 높은 위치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른다.
최선을 다하겠다. 라고 겸손하게 앞으로 목표를 전했다. 20살이 된 정유안은 진지함과 천진난만함을 모두 갖춘 배우였다. 밀정, 신과 함께 2 등 굵직한 감독들의 선택을 받은 그의 미래가 더욱더 궁금해진다. /pps2014@osen.co.kr여는 대괄호 사진, 민경훈 기자 rumi@osen.co.kr.